배고파! 밥 줘! 밥 줘! 밥 줘!
아니, 왜 내가 너에게 밥을 줘야 되는데?
배고프다고!
생각도 못하냐, 너? 너 뇌 있는 거 맞아?
배고프다고!
아, 진짜 콩돌이가 생각을 못한다니까.
아. 으악.
자, 여러분, 오늘은 나오세요, 크롱.
크롱 등장하기 싫대.
응?
크롱 등장하기 싫대.
빨리 불러!
몰라! 크롱 빨리 와! 크롱 가기 싫다! 어부소라도 왔어. 아니, 왜 몰랐어?
크롱, 오늘은 너가 요리사라고.
아. 응, 그래.
불러와라.
슈니.
불러와.
헛불, 헛불, 헛불. 아니, 왜?
오늘은 너가 요리사니까 너가 요리를 해야 된다고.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준비해줄게. 야, 야,
기다려!
딴. 자, 너가 이걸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도록.
싫은데.
빨리!
알았다!
자, 다 만든 요리는
응.
여기다 놓아. 그리고 하얀색은, 아, 그리고 접시는 내가 만들어줄게. 그럼 우선 만들고 있어.
알겠다.
빨리 만들어!
알았어. 그럼 가야지만 되지. 아, 처음에는 연두색을 만들어야 되니까 파란색과 노란색을 섞어야겠다. 그럼 그랑 물랑물랑 그랑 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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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랑. 이게 뭐예요? 내 거야. 몰라. 자, 다 만든 음식을 여주에다 놓고로 그럼 간다. 어우, 똥!
뭐가 똥이라는 거야?
그럼 계속 섞겠다. 그럼 아, 자, 자, 자.
맞아. 내 뽀로로는 어디 갔대?
그러게 잘 찾아봐.
뽀로로.
연두색을 만들어야 된다. 그럼 이렇게. 연두색 맞지? 그래, 그래.
그건 하얀색을, 아, 초록, 그건 연두색이 아니라고. 그건 초록색이라고.
그래, 연두색은
초록색이랑 하얀색이랑 섞으면 된다고.
아, 그래?
너, 야!
득? 자, 그럼 이따 말아. 내가 섞어본다. 이자, 왜 이렇게 안 섞어지는 거지? 그럼. 그럼 오늘 감기가 걸린 것 같아서 왜 킁킁거리는 거지?
그럼 연두색 만들었다, 크롱.
잘 만들었군. 뭘 만드는 거야, 지금? 다 만들었어, 이게?
기다려라, 크롱. 냄비 어딨냐?
자, 냄비? 냄비? 없는데?
없다고?
어.
알겠어. 그러면 이번에는 주황색을 섞어볼까?
당근?
아니라고!
뭔데?
아이,
주황색은 당근밖에 없는데.
네, <laughs> 똥 아니다, 이거!
야, 똥이랑! <laughs>
된장국 같은데? 한번 섞어보지, 그래도.
된장? 된장이 뭐야? 얘는 된장도 모르면 어떡해!
그럼.
된장.
된장 만들 거니까 기다려라. 그럼.
자, 그러면.
그래. 뒤집어서. 오!
아니, 왜 계속 오는 거야? 여긴 내 침대인데.
아니야, 내 침대라고.
아니거든?
그럼 너는 내 화장실도 못 간다.
근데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건데.
아이, 공기를 걸려서 내가 좀 치울게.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아,
어디 갔지?
여기 있어.
어디 갔다 왔어?
<laughs> 나 천국 갔다 왔어.
천국?
응.
천국 어땠어?
<laughs> 천국에서 뽀로로가 나한테 화살 쏘고 있었어.
응. 뭐라고?
크롱신이 뽀로로 신을 칼로 가슴을 찔렀어.
응. 뭐? 응.
우와.
아니, 어디서 그런 게 나와?
진짜라니까?
아니, 어디서 이런 거에 그런 게 나오냐고? 어?
맞다고!
그래? 그래? 그러면,
자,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일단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해서 다시 섞는다, 그럼.
아니, 넌 대체 몇 번이나 섞는 거야?
네. 재료를 다 써야지. 이러려면 또 섞어야 된다고.
야, 내가 섞어줄게.
잘 섞는다.
아,
과연 무슨 색이 나올까요?
악.
무슨 요리가 나올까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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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궁금하네. 아이고. 그럼.
이거 이상한 색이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색도 안 나오는 것 같아.
색이 안 나와.
그러니까 계속 섞어. 야.
아이고.
아유,
자리에 앉으면 모두 안전벨트를 매주세요.
그럼 왜 화장실에 갖고 왔냐? 아, 왜 내가 계속 쓰러지는 거야?
아유, 포비가 알려줄게. 포비가 알려준대. 에, 나, 가위야!
우와! 아이고. 크롱이 피자가 맛없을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대비를 위해서 화장실에 갖고 왔지. 뭔 말이야 이게? 아, 초코피자인데. 초코피자? 아, 저, 가위 어딨어?
아니, 왜 넌 가위를 가지고 와? 가위, 어? 가위, 대박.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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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빨리 잘라버려야 돼. 내 한 조각은 내 것이다.
아, 너무 맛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이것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잘라. 이거 이것도 잘라. 자, 우리는 모두 파티를 했으니까 빨리 맛있는 피자를 먹자고!
와, 와, 와.
자,
먹어봐야겠어. 와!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아니 뭐가 맛없다고? 맛이 어떻습니까? 뽀로로 정신 차려라.
아, 이게 뭐야! 와! 직격인데 화장실이야! 안 돼! 아, 맛없다!
왜 이러지? 믿음이 얼마나 맛없다. 아, 맛없어! 왜 이러지? 도망가자! 나 인생은 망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
장난 안 쳤어.
와! 아무튼, 그러면 재밌었죠? 그러면,
그러면 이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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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끝.
6화에 만나요.
싫어.
왜?
몰라, 몰라, 몰라. 알았어, 알았어.
끝.
6화 찍을게.